갱년기 불면증, 혈액순환 개선으로 편안한 밤을 맞이하세요. 갱년기는 많은 여성분들에게 다양한 신체적, 정서적 변화를 가져다주는 시기입니다. 그 중에서도 잠 못 이루는 밤은 갱년기를 겪는 분들이 가장 흔하게 마주하는 어려움 중 하나입니다. 이른 새벽에 깨거나 잠들기 어렵거나 자꾸만 깨는 등 불면증은 삶의 질을 크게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갱년기 불면증의 주요 원인 중 하나는 호르몬 변화입니다. 에스트로겐 수치가 감소하면서 체온 조절에 영향을 미치고 이로 인해 밤에 땀을 흘리거나 체온이 불안정해져 잠들기 어려워지기도 합니다. 또한 불안감이나 우울감 같은 정서적인 변화도 불면증을 심화시킬 수 있습니다. 이러한 갱년기 불면증을 해소하는 데 있어 혈액순환 개선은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우리 몸의 혈액은 산소와 영양분을 온몸으로 운반하고 노폐물을 제거하며 체온을 조절하는 등 생명 유지에 필수적인 기능을 수행합니다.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으면 신체 각 기능에 문제가 생기고 이는 수면의 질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갱년기에는 혈관 기능이 약해지면서 혈액순환이 저하되기 쉬운데 이는 손발이 차가워지거나 저리는 등의 증상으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체온 조절 기능이 떨어지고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으면 편안하게 잠들기 어렵게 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혈액순환을 개선하여 갱년기 불면증을 극복할 수 있을까요? 간단하게 몇 가지 방법을 소개해드립니다. 규칙적인 운동, 가벼운 걷기, 맨손 체조, 스트레칭 등 저강도 유산소 운동은 혈액순환을 촉진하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입니다. 꾸준히 운동하면 혈관이 건강해지고 심폐 기능이 향상되어 혈액이 더 잘 순환하게 됩니다. 잠자리에 들기 몇 시간 전에 가벼운 운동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손발과 같이 체온이 낮아지기 쉬운 부위를 따뜻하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따뜻한 물로 족욕이나 반신욕을 하거나 잠자리에 들기 전 따뜻한 차를 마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몸의 온도가 적절하게 유지되면 숙면에 도움이 됩니다. 마늘, 생강, 등푸른 생선 오메가삼, 지방산, 견과류 등 혈액순환을 돕는 식품을 충분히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짜거나 기름진 음식, 찬 성질의 음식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충분한 수분 섭취 또한 혈액의 점도를 낮춰 순환을 원활하게 합니다. 스트레스는 혈관을 수축시켜 혈액순환을 방해하고 불면증을 유발하는 주요 원인입니다. 명상, 심호흡, 요가 등 자신에게 맞는 스트레스 해소법을 찾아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편안한 마음 상태는 숙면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매일 비슷한 시간에 잠자리에 들고 일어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잠들기 전 스마트폰 사용을 줄이고 어둡고 조용한 환경을 만드는 등 편안한 수면 환경을 조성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혈액순환 개선은 단순히 불면증 해소뿐만 아니라 갱년기에 동반될 수 있는 다양한 증상들을 완화하고 전반적인 건강 상태를 좋게 만드는 데 기여합니다.
갱년기 불면증으로 힘든 시간을 보내고 계시다면 혈액순환 개선에 초점을 맞춰 생활 습관을 조금씩 바꿔나가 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꾸준한 노력은 분명 편안하고 깊은 잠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우리가 잠을 잘 자는 데는 수면 위생이라는 건강한 수면 습관을 만드는 게 아주 중요하답니다. 마치 몸을 깨끗하게 관리하듯 잠자는 습관도 잘 관리하면 우리 몸의 생체 리듬이 일정해지고 잠들기 좋은 환경과 마음 상태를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매일 꾸준히 실천하는 게 중요해요. 자, 그럼 편안한 밤을 위한 생활 습관 루틴을 자세하게 풀어볼게요. 우리 몸은 규칙적인 것을 좋아해요. 그래서 매일 밤 비슷한 시간에 잠자리에 들고 아침에도 같은 시간에 눈을 뜨려고 노력하는 게 중요하답니다. 주말이라고 해서 평일과 너무 다르게 시간을 보내지 않는 것이 좋아요. 이렇게 시간을 일정하게 지키면 우리 몸의 생체시계가 아, 지금은 자야 할 시간, 아, 지금은 일어나야 할 시간이라고 정확히 인지하게 되어 수면 리듬이 안정된답니다. 이미 아침 일찍 일어나시는 습관이 있는 분은 여기에 맞춰서 잠자리에 드는 시간도 정해두고 지켜보시는 건 어떨까요? 낮에 너무 피곤하다고 길게 낮잠을 자는 건 밤잠을 방해할 수 있어요. 가능하다면 낮잠은 피하시는 게 좋고요. 정말 피곤해서 잠시 눈을 붙여야 한다면 오후 세 시가 되기 전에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로 짧게만 주무시는 게 좋답니다. 긴 낮잠은 밤에 잠드는 것을 더 힘들게 만들 수 있거든요. 잠자리에 들 시간이 다가오면 잠들기 한 두 시간 전부터는 몸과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시간을 가지는 것이 좋아요. 따뜻한 물로 목욕을 하거나 샤워를 하면서 몸의 긴장을 풀어주거나 잔잔한 음악을 들으면서 마음을 차분하게 가라앉히는 거죠. 침실의 조명도 어둡게 하고 스마트폰이나 컴퓨터 같은 전자기기보다는 종이책을 읽거나 아주 가벼운 스트레칭을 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명상에 관심 있으시다면 짧은 명상 시간도 아주 좋은 잠들기 전 의식이 될 수 있어요. 이런 활동들은 뇌에게 이제 곧 잠들 시간이야 라는 신호를 주어서 편안하게 잠들 준비를 돕는답니다. 우리가 잠자는 공간인 침실도 중요해요. 침실은 어둡고 조용하며 약간 서늘한 온도를 유지하는 것이 수면에 가장 좋다고 해요. 빛이나 소음이 신경 쓰인다면 암막 커튼을 달거나 귀마개를 사용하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죠. 특히 갱년기에는 체온 변화가 심할 수 있으니 너무 덥거나 춥지 않게 적정 온도를 유지하고 통풍이 잘 되는 편안한 잠옷이나 침구를 사용하시는 것이 좋답니다. 잠자리에 들기 몇 시간 전부터는 잠을 방해하는 음료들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커피나 차, 콜라처럼 카페인이 들어있는 음료는 우리를 각성시켜서 잠들기 어렵게 만들 수 있고요. 혹시 술 한잔 하면 잠이 잘 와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사실 술은 일시적으로 졸음이 올 수는 있어도 수면의 질을 떨어뜨리고 밤중에 자꾸 깨게 만드는 원인이 된답니다. 담배를 피우신다면 잠들기 전에는 삼가는 것이 좋습니다. 저녁 식사도 너무 늦게 하거나 과식하는 것은 좋지 않아요. 잠자리에 들기 최소 두 시간에서 세 시간 전에는 저녁 식사를 마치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만약 밤에 배가 고프다면 소화가 잘 되는 아주 가벼운 간식, 예를 들어 따뜻한 우유 한 잔이나 견과류 몇 알 정도만 소량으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배가 불편하면 잠들기가 어렵거든요. 몸을 규칙적으로 움직여주는 것도 잠을 잘 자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낮 시간이나 이른 저녁에 꾸준히 운동을 해주세요. 저강도 운동이나 맨손 체조, 걷기 같은 활동들은 모두 훌륭한 운동입니다. 다만 잠들기 바로 직전에 너무 힘든 운동을 하면 오히려 몸이 흥분해서 잠이 안 올 수도 있으니 조심해주세요. 꾸준한 운동은 스트레스를 풀어주고 몸을 적당히 피곤하게 만들어 숙면으로 이끌어줍니다. 만약 잠자리에 누워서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 지났는데도 잠이 오지 않는다면 억지로 눈을 감고 뒤척이기보다는 침대에서 잠시 나오는 것이 좋아요. 침대가 잠자는 곳이 아니라 잠들기 위해 괴로워하는 곳으로 느껴지게 되면 잠들기가 더 어려워지거든요. 침대에서 나와 다른 방으로 가서 조용하고 따분한 일, 예를 들어 아주 낮은 조명 아래서 재미없는 책 읽기를 하다가 다시 졸음이 느껴지면 그때 침대로 돌아가세요. 마지막으로 낮 시간 동안 햇볕을 쬐는 것도 잊지 마세요. 특히 오전에 햇볕을 쬐면 우리 몸의 생체 시계가 정상적으로 작동하는 데 도움이 되어 밤에 적절한 시간에 졸음을 느끼고 아침에 개운하게 일어나는 리듬을 만드는 데 좋답니다. 가벼운 산책을 하면서 햇볕을 쬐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이 모든 루틴들을 한 번에 다 바꾸는 것은 쉽지 않을 거예요. 기존에 가지고 있는 좋은 습관들을 기반으로 하나씩 천천히 시도해 보시고 본인에게 맞는 것들을 찾아나가시면 좋겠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꾸준함이니까요. 인내심을 가지고 실천하시면 분명 편안하고 깊은 잠을 되찾으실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혹시 이러한 노력에도 불구하고 불면증이 계속되거나 심해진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전문가 선생님이나 수면 클리닉 선생님과 상담하셔서 정확한 진단과 도움을 받아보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갱년기 불면증에 도움이 되는 자연요법입니다. 우선 한방에서는 침치료나 한약을 통해 갱년기 불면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몸의 기혈순환을 원활하게 하고 갱년기에 나타나는 여러 불편한 증상들을 조절하여 잠을 편안하게 잘 수 있도록 돕는 것이지요.
한의학적인 관점에서 갱년기는 몸의 균형이 깨지면서 나타나는 증상으로 보기 때문에 개인의 체질과 상태에 맞는 치료를 통해 전체적인 몸의 건강을 회복시키는 데 중점을 둡니다. 다음으로 우리 주변에서 쉽게 접할 수 있는 식품이나 영양 보충제를 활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일반 대추와는 조금 다른 갱년기 불면증에 특별히 좋다고 알려진 대추가 있다고 합니다. 이런 식품들은 전통적으로 우리 몸에 이롭다고 여겨져 왔으니 꾸준히 섭취해보는 것도 좋겠습니다. 콩이나 다른 식물에 들어있는 식물성 에스트로겐이 갱년기 증상 완화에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만 폐경이 완전히 진행된 여성분들에게는 효과가 크지 않을 수도 있다는 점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달맞이꽃 오일은 갱년기에 흔히 나타나는 얼굴이 화끈거리는 안면, 홍조 증상을 줄이는데 자연요법으로 사용되기도 합니다. 또한 마그네슘 보충제도 폐경기에 접어든 분들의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은행잎 추출물 역시 자연요법으로 자주 언급됩니다. 은행은 우리 몸의 대뇌와 전신의 혈액순환을 좋게 하는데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하며 특히 손발이 차가운 증상에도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헤스페리딘이라는 성분은 혈관을 탄력 있게 만들어 화끈거리는 증상을 줄여주고 밤에 다리에 쥐가 나거나 쉽게 멍드는 증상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성분은 비타민씨와 함께 섭취하면 더욱 좋다고 하니 참고해주세요. 비타민 E 역시 여성 건강에 좋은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질 건조나 안면 홍조 같은 갱년기 증상을 경감시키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비타민씨는 비타민 E와 함께 섭취했을 때 갱년기 증상 완화에 시너지를 낼 수 있다고 하네요. 마지막으로 꾸준한 생활 습관 개선이 중요합니다. 특히 체력의 육십 퍼센트 정도를 사용하는 숨이 약간 차는 정도의 저강도 운동을 일주일에 사 일에서 오 일 정도 하루에 삼십 분 이상 꾸준히 하는 것이 좋습니다. 걷기나 맨손 체조처럼 무리되지 않는 선에서 몸을 움직여주면 혈액순환도 좋아지고 전체적인 건강 상태가 개선되어 잠을 더 잘 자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러한 자연요법들은 약물치료와 병행하거나 보조적인 수단으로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사람에게 같은 효과가 나타나는 것은 아니며 개인의 건강 상태나 체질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새로운 방법을 시도하시기 전에는 반드시 의사나 한의사 등 전문가와 상담하셔서 본인에게 맞는 방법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기존에 앓고 계신 질환이 있거나 복용 중인 약이 있다면 꼭 전문가에게 알려주셔야 합니다. 네, 오늘 갱년기 불면증으로 힘들어하시는 많은 분들을 위해 수면, 위생과 생활습관 개선의 중요성, 그리고 구체적인 실천 방법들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규칙적인 수면 시간 지키기, 낮잠 줄이기, 잠들기 전 이완 시간 갖기, 편안한 침실 환경 만들기, 카페인이나 알코올 피하기, 건강한 식습관 유지하기, 꾸준한 운동 등 이러한 작은 습관들을 꾸준히 생활 속에서 실천해 나가신다면 분명 불면증을 해소하고 편안하고 깊은 꿀잠을 주무시는데 큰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처음에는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오늘부터 하나씩 차근차근 시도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의 편안한 밤과 건강한 일상을 응원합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